TVCHOSUN 위 간판 예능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타 세븐스타, 일명 사콜세븐에서 방송된 특별편 트로트 왕국의 전쟁 이 방송 직후 대한민국을 전율 속에 몰아넣었다. 이날 밤, 우리는 단순한 트로트 경연을 보러 텔레비전을 켰지만 이내 예상치 못한 감정의 소용돌이에 휘말리고 말았다. 눈앞에 펼쳐진 것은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트로트의 전설들이 가문의 자존심을 걸고 맞붙는 진검승부였고, 그 대결은 이미 음악을 넘어 하나의 서사적 전쟁으로 확장되고 있었다. 트로트 황제 조항조와 트로트의 왕 진성, 두 이름만으로도 세대를 아우르는 무게감을 가진 그들이 각자의 패밀리를 이끌고 왕좌를 향해 나아가는 순간, 무대는 전장이 되었고 노래는 검이 되었으며 감정은 방패가 되었다. 관객의 심장은 이들의 첫 눈빛 교환만으로도 빠르게 고동쳤고 한 소절이 터질 때마다 거대한 물결처럼 전율이 밀려왔다. 그러나 이 모든 서사의 흐름을 단숨에 뒤흔든 결정적인 한마디가 있었다. DNA 검사해야 되는 거 아니야? 평소 유쾌한 멘트로 분위기를 달구던 조항조의 농담처럼 들린 이 말은 놀랍게도 단순한 웃음을 유발하는 데서 멈추지 않았다. 그 짧은 순간 관객은 물론 출연진, 제작진, 시청자까지 모두 숨을 멈췄고 그 말이 뿌린 한 줄기 의심은 이내 상상과 추측, 논란과 여운으로 불붙었다. 전설들의 전쟁에 갑작스레 튀어나온 유전자 논쟁은 트로트를 넘어 대한민국 대중문화계 전체를 충격과 열광 속으로 몰아넣었다. 누가 누구의 노래를 불렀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었다. 그 노래 속에 흐르는 감정의 결이 혹시 피로 이어져 있는 것은 아닐까? 그날 밤 무대 위와 무대 밖에서는 무엇이 일어났던가? 그리고 그 단 한 문장이 촉발한 폭풍 같은 여파는 지금까지도 수많은 해석과 루머를 낳고 있다. 지금부터 단 한 번의 방송이 어떻게 시대의 드라마로 진화했는지 그 전율의 밤을 다시 한번 찬찬히 되짚어본다. 밤 9시 정각, 조명이 꺼지고 적막이 흐른 순간 전국 방방곡곡에서 TV 앞에 모인 수많은 트로트 팬들의 심장이 일제히 뛰기 시작했다. 이 무대는 단순한 쇼가 아니었다. 이건 세기를 대표하는 트로트 명가 간의 충돌이자 음악이라는 무형의 유산을 두고 벌어지는 자존심과 영예의 전면전이었다. 무대의 막이 오르자 이미 현장은 전율로 가득 찼다. 트로트 황제 조항조, 그리고 트로트의 왕 진성. 오랜 세월 각자의 세계를 구축해온 이 두 거장이 이날만큼은 전설이라는 이름을 내려놓고 가문의 수장이라는 새로운 자격으로 정면 승부에 나섰다. 조항조 패밀리와 진성 패밀리, 두 팀이 무대 위에서 마주선 순간 관객은 이미 알았다. 이건 단순한 노래 대결이 아니라 세대와 감성, 전통과 새로움이 맞부딪히는 살아있는 역사라는 것을. 그리고 그 역사적인 첫 포문을 연 이는 바로 천록담이었다. 그녀는 진성이 대표곡 내 여자를 선택하며 모두의 예상을 뒤엎었고 그 선택은 단순한 커버가 아닌 곡을 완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재창조였다. 그녀의 목소리는 섬세하면서도 파워풀했고 가사 하나하나에 담긴 감정은 마치 오래된 추억을 떠올리게 하듯 관객의 마음을 조용히 파고들었다. 그러나 반격도 만만치 않았다. 진성 패밀리의 손빈아는 조항조의 명곡 사랑병을 당당히 선택했고, 그녀는 마치 불꽃처럼 뜨거운 열정과 흔들림 없는 집중력으로 그 무대를 전장의 한복판처럼 만들었다. 사람들은 속삭였다. 이건 단순한 노래가 아니다. 이건 혼신의 힘을 쏟아부은 한편의 투지이자 진심이다. 무대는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거칠고도 깊어졌다. 가문의 에이스들이 차례로 등장하면서 무대는 하나의 전장이자 서사시가 되어갔다. 그 가운데 가장 강렬한 인상을 남긴 무대는 단연코 천록담의 당신의 등불이었다. 이 곡은 진성이 오리지널 넘버로 과거 미스터트롯 3에서 천록담이 부르며 단숨에 레전드 무대로 등극했던 곡이다. 그러나 이번 무대는 그 전설을 되풀이한 것이 아닌 그 전설을 다시 쓰는 순간이었다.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깊어진 그녀의 감정선과 해석력, 그리고 무대를 압도하는 존재감은 관객을 말없이 몰입하게 했고, 심지어 진성 자신조차 이 노래가 내 노래였나? 라고 혼란스러워할 만큼 완벽하게 탈바꿈된 무대였다. 그 순간 관객은 천록담을 단순한 후배가 아닌 또 다른 트로트의 피를 이어받은 존재로 보기 시작했다. 그리고 조항조의 충격적인 한마디, DNA 검사해야 되는 거 아니야? 는 그 위심을 단순한 농담이 아닌 거대한 서사의 서막으로 바꾸어 놓았다. 천록담의 무대가 끝난 후 진성은 순간 침묵에 빠졌다. 그리고 조용히 한마디를 남겼다. 너무 잘 불러줘서 고맙지만 이게 정말 내가 만든 노래가 맞나 싶었어. 관객들은 숙연해졌다. 이건 칭찬이 아니라 경외감이었다. 자신의 곡이 누군가에 의해 더 빛날 수 있다는 걸 인정하는 트로트 거장의 인간적인 고백. 하지만 이 감동의 순간을 웃음과 충격으로 뒤바꾼 건 조항조의 한마디였다. 야, 너 DNA 검사해봐야 되는 거 아니냐? 객석이 술렁였다. 웃음과 충격, 의문과 흥미가 뒤섞인 그 한마디. 관객들은 잠시 정적에 빠졌고, 이내 인터넷 실시간 검색어에는 천록담 DNA, 진성 딸, 조항조 발언 등이 순식간에 오르기 시작했다. 이 발언 이후 트로트 팬덤은 둘로 나뉘었다. 별표 별표, 진성 천록담 분열설, 별표 별표를 주장하는 측은 두 사람의 목소리 톤, 감정 전달 방식, 심지어 눈매까지 비교하며 이건 확실하다는 반응을 보였다. 반면 또 다른 쪽은 단순한 농담을 너무 과장해 해석하고 있다. 방송용 멘트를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건 경솔하다 며 선을 그었다. 그러나 논란은 사그라들 기미가 없었다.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천록담이 과거 진성곡을 유독 자주 커버했던 영상이 재조명되었고 친딸설이 점점 음모론처럼 퍼져나갔다. 그 와중에 과거 한 인터뷰에서 진성이 별표 별표 딸처럼 아끼는 후배가 있다. 별표 별표 고 말했던 발언이 다시 회자되면서 불길에 기름을 붓는 격이 되었다. 공식 무대가 끝난 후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일이 벌어졌다. 조항조와 진성이 무대로 올라갔고 아무런 리허설 없이 즉흥 듀엣 대결을 벌였다. 조항조는 트로트 발라드의 정석을, 진성은 한국인의 심금을 울리는 구수한 정통 트로트를 내세웠다. 마치 시대와 시대, 색과 색이 부딪히는 느낌. 관객들은 그 대결에 숨을 죽였고 심지어 패자에겐 별표 별표, 벌칙, 별표 별표까지 주어지는 상황에 두 거장의 눈빛엔 긴장감이 감돌았다. 방송은 그 결과를 일부러 공개하지 않고 다음 회로 넘기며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다. 이 방송은 방영 직후 실시간 시청률 18.4%를 돌파하며 비드라마 부문 동시간대 1위를 차지했다. 온라인 반응은 가히 폭발적이었다. 트위터, 인스타그램, 네이버 블로그, 유튜브 등 각종 SNS에서는 천록담, 진성, 조항조, DNA가 주요 해시태그로 떠올랐고 패러디 영상과 합성 콘텐츠, 분석 영상이 쏟아져 나왔다. 특히 천록담이 진성이 숨겨진 딸이라는 썰은 유튜브에 수십 개의 음모론 콘텐츠로 이어지며 심지어 팬들 사이에서는 가족 DNA 인증 챌린지까지 유행처럼 번졌다. 한편 천록담 소속사는 아티스트의 사생활에 대한 무책임한 추측은 자제해 주시길 바란다는 입장을 밝혔고, 진성과 조항조는 해당 발언에 대해 현장의 유쾌한 농담일 뿐이라고 해명했다. 하지만 대중의 상상력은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수준에 도달해 있었다. 모든 소란 속에서 이 이야기는 결국 음악이 만든 인연에 대한 이야기였다. 진성과 천록담 사이에 실제로 유전자가 이어져 있든 없든 그들이 음악으로 이어져 있다는 사실만큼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다. 진성은 방송 이후 SNS를 통해 이렇게 남겼다. 음악은 때때로 피보다 진한 인연을 만들어줍니다. 천록담은 저의 노래를 저보다 더 뜨겁게, 더 깊게 부르는 사람입니다. 그거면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천록담 역시 방송 말미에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다. 진성 선배님은 저에게 아버지 같은 존재예요. 그의 노래를 부르며 저는 그가 느꼈을 슬픔과 사랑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 감정을 무대에 모두 담았을 뿐이에요. 이번 트로트 왕국의 전쟁은 단순한 가창력 경쟁이 아니었다. 그것은 세대와 세대, 전설과 신예가 서로를 존중하고 배우고 연결되는 대한민국 트로트의 진정한 가치와 가능성을 보여준 무대였다. 조항조의 한마디가 유전자 논란을 불러왔지만 그 말이 던진 파장은 오히려 사람들에게 음악이 만든 가족이라는 새로운 가치를 떠올리게 만들었다. 진성과 천록담, 그들에게 DNA보다 강력한 것은 바로 음악이라는 공통의 언어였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종 힌바이스, 중요 참고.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저희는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저희에게 연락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